운동을 게을리할 경우 혈액 내 특정 단백질을 비활성화시키게 되고 이는 추후 운동 시 수행력을 감소시킬 뿐 아니라 운동 동기를 감소시킬 수 있다고 보고합니다. 본 연구에 의하면 혈류 센서 역할을 담당하는 piezo one 단백이 비활성화되면 근육으로 혈액을 보내는 모세혈관의 밀도를 감소시킨다고 보고합니다. 이처럼 혈류가 제한된다는 것은 운동을 지속할 수 있는 능력이 저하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해당 연구의 결과는 우리가 운동을 게을리하면 추후 운동 세션 수행 시 더 힘들게 느껴지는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즉 piezo one 단백은 근육 모세혈관 밀도를 유지하므로 운동 중인 근육에게 혈액을 통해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비록 본 연구는 쥐를 대상으로 한 연구이지만 piezo one 단백은 인간에게도 동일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인간에게 있어서도 동일하게 작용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여러 선행 연구들을 통해 운동에 따른 여러 반응 및 적응에 대해서는 상당 부분 규명된 것은 사실이지만 본 연구와 같은 분자 차원에서의 연구는 아직 미지의 영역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 연구는 운동 수행력 혹은 운동 동기가 떨어지는 이유가 부족한 영양 섭취, 불충분한 휴식, 기타 컨디션 저하, 노화 등의 이유와는 별개로 운동을 게을리함으로 나타나는 piezo one의 감소, 그리고 이로 인한 근육 모세혈관 밀도의 감소로 인해서도 야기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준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있습니다. 본 연구는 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 한 그룹은 piezo one 단백 수준을 낮추고 다른 한 그룹은 유지하도록 하여 두 그룹의 걷기, 오르기, 뛰기 활동을 십 주간 관찰하였는데 piezo one 단백을 낮춘 그룹은 유지시킨 그룹에 비해 활동 수준이 급격하게 감소했으며 특히 달리기와 같은 고강도 활동 및 운동에 대한 욕구가 눈에 띄게 감소했다고 보고합니다. 이전 여러 영상들을 통해 말씀드렸듯 운동을 하게 되면 운동을 하는 근육에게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 우리 몸은 훈련 적응, 즉 훈련에 따른 변화를 나타내는데 그 변화들 중 하나가 바로 근육 모세혈관 밀도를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근육 모세혈관 밀도가 증가되면 근육으로 전달되는 혈액량이 늘어나고 이를 통해 근육은 충분한 산소 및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운동을 꾸준히 하면 이렇게 모세혈관 밀도가 증가된다는 사실은 알고 있지만 운동을 게을리하면 다시 모세혈관의 밀도가 줄어들고 이렇게 모세혈관의 밀도가 줄어드는 이유의 중심에는 오늘 소개드린 piezo one 단백이 있다는 사실을 아는 분들은 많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물론 piezo one 단백의 이러한 역할에 대해 알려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목적은 운동을 게을리하거나 자신의 운동 수행력보다 못 미치는 운동량 및 운동 강도가 지속되면 가역성의 원칙에 따라 체력 및 운동 수행력뿐 아니라 운동 동기 또한 저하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는 노화 때문도 아니고 부족한 영양 섭취 때문도 아니며 불충분한 휴식 및 컨디션 저하 때문도 아닐 수 있음을 강조드리고 싶었습니다. 물론 오버트레이닝을 예방하는 운동 프로그램의 주기화 관점에서는 분명 운동량 및 운동 강도를 낮추는 디로드 기간 혹은 휴식 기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는 성실하게 열심히 운동을 수행하는 사람들에게만 해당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용은 최신 연구 결과를 소개해드림과 동시에 계획 없이 즉흥적으로 운동을 하시거나 게을리 운동하시는 분들에게 경각심을 드리기 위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운동을 게을리하면 운동이 점점 더 하기 싫어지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